새띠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오랜만에 새띠 먹갈치 가져왔는데요. 조림이나 아니면 구이용으로 많이 나가는 새띠 먹갈치, 그리고 잔조기입니다. 어, 젓갈량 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무안 뻘락지입니다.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 식인데요. 그만큼 오늘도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싱싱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지금 목포 참조기를 꼭 드셔야 됩니다. 날씨가 더 추워지면 안강망배 발아조기 갑자기 안 나오니까 미리미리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미특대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다섯 마리 들어가는 오미특대 먹갈치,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오미특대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오늘 삼이 특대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네 마리씩 들어가는 삼이 특대 먹갈치고요. 마리당 구백에서 일 킬로그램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치입니다. 날씨가 추워짐에 따라서 갈치로 젓갈 담으셔야죠. 그만큼 싱싱하고 좋습니다. 오랜만에 또 가지고 왔습니다. 통치입니다. 이십 밀리미터 통치고요. 한 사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삼십이 병어입니다. 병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횟감용 병어입니다. 그리고 삼 단 병어도 가져왔습니다. 삼 단 병어 정말 인기가 좋은 안강망배 삼 단 병어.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바라조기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선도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목포 참조기 안강망배 바라조기를 드시는 이유는 이 선도 때문에 드시는데요. 싱싱해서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그만큼 맛있는 목포 참조기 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 정말 저도 이 바라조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매일매일 먹고 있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목포 참조기입니다. 목포 먹갈치를 가져왔는데요. 저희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 삼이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어, 목포 먹갈치인데요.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오미 특대 먹갈치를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신, 선도 좋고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는 목포 먹갈치. 목포 먹갈치는요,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목포 먹갈치를 원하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오미 특대 먹갈치를 가져왔고요. 오늘 그리고 통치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통치로 갖고 왔고, 지리탕이나 구워 드시기 할 때는 딱 좋은 이십 미 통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보시면, 어, 바라조기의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오늘도 선도 좋은 바라조기로 가져왔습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바라조기. 오늘도 병어를 많이 가져왔는데요. 병어가요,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오늘 삼십이 병어 많이 가져왔는데 삼십이 병어하고 사십이 병어 가격 차이가 얼마 남지 않기 때문에 삼십이 병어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라면 통치입니다. 통치가 어제보다는 많이 나오진 않은데 그래도 물량이 좀 나온 편이기 때문에 통치 원하신 분들은 꼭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저희가 오늘도 물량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바라조기, 통치, 오미, 특대 먹갈치, 풀치 다양한 사이즈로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